동이야! 동이야! 동이! 아씨, 이놈 자식은 녹취 시작할 때 다 됐는데 어딜 간 거야?
나도 동이를 찾았는데 못 봤나?
아, 글쎄 아까부터 코빼기도.
아유, 그 코가 그래서 대금을 어떻게 연주하나? 응?
아, 젠장. 1년에 한 번 있는 승급시험인데 올해도 물 건너갔나 봅니다. 술대! 내 술대 빨리 가져와!
예. 술대 가져왔습니다.
야, 이놈아. 내 게 아니잖아. 정신머리를 어디다 두고 다니냐? 아!
송구합니다. 다시 가서. 대체 내 흑편은 언제 주냐? 잠시만요.
동이 어딨냐? 아, 이런 건 동이가 해야 되는데. 네.
오늘 새벽에 떠올랐다고요?
응, 그래. 저 어떤 거 같냐?
확실히 죽었네요. 배가 부풀어 오른 걸 봐선 질식사한 것 같아요.
질식사?
예, 사인은 바로 이겁니다. 아, 가, 미. 금강사예요. 이게 이 아가미를 막아서 잉어가 숨이 막힌 거죠. 연못 바닥을 고르시고 물을 바꿔주세요. 그럼 다른 놈들은 괜찮을 겁니다.
정말이냐?
예.
아유, 망할 놈의 물고기. 아, 요새 왜 이렇게 잉어들이 죽어나가는 건지 원. 아유.
암튼 네 덕에 한시름 났다. 근데 넌 장악원 노비가 어찌 그런 걸 다 아냐?
<laughs> 그냥 여기저기서 주워 들은 거죠 뭐. 자, 도와드렸으니 어서 주십시오. 지금쯤 저희 나으리들 간장이 녹고 계실 겁니다.
<laughs> 자, 옛다.
<laughs>
동이 왔다.
아, 저기.
동이 왔어.
네, 가시면 돼요. 나. 아휴, 다들 정신줄을 소풍 보내셨네.
동이 너? 대체 어디?
아유, 또 틀리셨습니다. 반대로 매셔야죠.
어?
몇 번을 가르쳐드려도. 자, 이렇게 해서 고름을 이쪽으로 빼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자, 그리고 자!
아! 이게 뭐냐?
썩은 소변입니다. 장원소에서 거름으로 쓰는 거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뭐? 어! 더럽게!
어떠십니까? 이제 코가 뻥 뚫리시죠?
어? <laughs> 그래.
꼭 승급하십시오, 나으리. 꼭!
보이냐? 조기전 내관들이 너 잡으러 왔어야.
예? 절 잡다니요?
오늘 새벽에 해금 켠 거 그게 너지? 그걸 암행 갔다 오시던 전하께서 들으셨댄다. 그 악공이 누군지 찾아오라고 내관들을 보내줬어.
예? 임금님께서요?
이제 어쩔 거냐? 노비가 장원 악기를 만졌다는 게 들통이 나면 사단이 난다. 너한테 악기 창고를 맡긴 나는 나도 죽은 목숨이라고.
전하, 경연 후에 의정부와 육조 당상관들의 국정상주가 있사옵니다. 또한 3사의 대관들도 뵙기를 청하고 있사옵니다.
궁에 떨어진 운석 때문이겠지. 모두 한자리에 부르게 한 번에 처리해야겠어. 그래. 응. 별 일들 없지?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궁인 장씨는 궁녀의 본분을 망각한 행실로 궐에서 쫓겨나 싸웁니다. 그런 장씨를 다시 들이는 것은 천부당 만부당한 일이옵니다.
전하, 궁인 장씨의 재입궁이 결정되고 나서 궐엔 하루도 흉사가 끊이질 않았사옵니다. 더욱이 불길한 운석이 궐 한복판에 떨어졌으니 이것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겠사옵니까, 전하?
말씀이 지나치십니다, 병판 대감. 하면 궁인 장씨가 흉조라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면 무엇이오?
대감!
전하, 이는 나라의 존망이 달린 문제이옵니다. 신들은 장차 닥칠 재앙을 눈앞에 보고도 이를 묵과할 수는 없사옵니다. 왕실과 종묘사직을 위해 결사의 심정으로 가난을 신들의 충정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전하.
그래. 듣고 보니 병판의 말에 일리가 있어. 예로부터 운석은 죽음과 재앙의 상징이었어. 그것이 다른 것도 아닌 궐에 떨어졌으니 경들이 이렇게 심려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오.
망극하옵니다, 전하.
하여 내 경들의 그 충정을 헤아려 준비한 것이 있어. 대령하시오.
예, 전하.
송구하오나 전하, 이것이 무엇이옵니까?
열어들 보시오. 어떻소? 마음에들 드시오. 바로 궐에 떨어진 그 운석을 잘라 만든 관장. 과인과 이 나라를 염려하는 경들의 그 충정을 헤아려 내 그 흉물 조각을 이렇게 나눈 것이. 경들이 기꺼이 이 재앙을 나누어질 것으로 믿고 말이오.
망극하오나 전하, 이것은.
헌데 어찌 안색들이 좋지 않구려. 왜 실수? 설마 이 작은 돌멩이 하나도 나눠지지 못하면서 이 모든 간원들이 경들의 충정 때문이란 그 말을 믿어달란 것이오. 그래, 새벽에 해금을 연주한 악공을 찾지 못했다고.
예, 전하. 장악원에서는 그 시각에 악공이 없었다고 하옵니다.
그럴 리가 있나? 근데 분명히 들었는데.
하오나 모든 악공에게 연통까지 돌렸으나 그런 자는 분명히 없었다고 하옵니다.
그래?
헌데 그 악공은 어찌하여 찾으시는지요?
처음 듣는 곡조였는데 아주 청아했다. 내 그 곡을 옥정이 오면 들려주고 싶었어. 그 아이가 돌아오면 후궁에 첩질 내릴 것이다. 그건 비단 옥정을 위한 것이 아니야. 비대해진 서인을 누르고 남인에게 힘을 보태 조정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야. 옥정인 그 싸움에서 이리저리 채이게 될 게다. 힘든 시간이 될 게야. 그리 되기 전에 마음의 위로라도 해주고 싶었어.
그 곡조가 성심에 흡족하셨나 보옵니다.
그래.
꼭 한번 다시 듣고 싶은 좋은 곡조였다.
야,
나으리, 이게 뭡니까?
아 보면 몰라? 지마냐? 대충 챙겼으니까 당분간 벌 밖에 나가 있어.
예? 골 밖이요?
이럴 땐 그저 내빼는 게 최상이다. 마침 새 악기 만드느라고 주종소에서 일손도 딸린다니까 당분간 거기 처박혀 있어.
안 돼요!
아 깜짝이야. 왜 이래?
저 나으리, 저 내일 꼭 가야 할 곳이 있어요. 항아님들 계시는 지밀처소에 대청소가 있는 날이라 거기 가봐야 한단 말이에요. 거길...
네가 장악원 노비지 궁녀들 각심이야? 왜 뻑하면 궁녀들 처소를 기웃거려?
그건... 아무튼 저 내일 꼭 가야 해요. 취주군도 있을 테니까 제발, 예?
이거 걸리면 너만 죽니? 나도 죽어. 잠만 말고 시키는 대로 좀 해.
정말 너무하십니다. 진짜 이러시면 그동안 나리께서 악기 몰래 꼬부친 거 다 고해바칠 겁니다.
얘가 미쳤나? 그러기만 해봐라 어디. 나만 죽니? 너도 죽어.
나으리,
시끄럽고 잠자면 지금 부를 테니까 그때 다시 와. 아유.
나으리, 나으리! 아버지, 오라버니, 벌써 6년이나 지났는데 저 아무것도 못했어요. 항아님이 갖고 있던 나비 열쇠패만 찾으면 그 항아님께 여쭤볼 수 있을 텐데 오늘은 꼭 항아님들 처소에 가서 열쇠패를 찾으려 했는데 결국 또 못 갔어요. 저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게 될까 봐 겁나요.
뭐? 장악원?
예, 숙부님. 그간 대비전과 서인들의 동태를 면밀히 살폈는데 분명 장악원을 중심으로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허나 장악원이라니 악공들이나 있는 그런 곳에서 대체 뭘 할 수 있겠느냐? 혹 잘못 짚은 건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궁인 장씨의 재입궁에 맞춰 대비마마의 특별 지시로 은평군의 생신진연이 열린다 합니다. 허나 이제껏 한 번도 은평군을 따로 챙긴 적이 없던 대비마마가 아니십니까? 이는 필시 그날 뭔가 계략을 꾸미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영감, 접니다. 장상궁 마마님께서 오셨습니다.
장악원이라고요?
그래, 자네 재입궁에 맞춰 대비전에서 뭔가 일을 꾸미고 있는 듯한데 그 중심에 장악원이 있다는 것밖엔 알아낸 게 없네.
입궁 날짜를 미루는 게 어떻겠소? 그날 준비된 덫이 있을지도 모르니 피해야 하오.
아닙니다. 정해진 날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리 선선히 답할 일이 아니오. 장상궁의 문제는 우리 남인 모두의 문제라는 걸 모르시오.
그래서 더욱 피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상대에게 두려움을 보이고 싶으십니까? 짐승들은 궁지에 몰리면 제 몸을 크게 부풀려 적을 위협합니다. 저희에게도 그런 허세가 조금 필요할 듯 싶습니다.
허세?
예, 우리가 꽤 많은 걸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야겠지요. 하면 대비전에서도 그리 쉽게 움직이진 못하실 겁니다.
하지만 어떻게 말인가?
날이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제가 잠시 바깥바람을 좀 쐬보겠습니다.
뭘 찾으세요?
아, 깜짝이야.
송구합니다. 놀라셨어요?
뭐냐? 대체 여기서 뭘 하는 거야?
저는 여기 편경에 윤을 내라 하셔서.
됐다. 그건 내가 알아서 마칠 것이니 넌 나가서 다른 일 보거라.
하지만 별궁장께서 미시까지 맞춰야 한다고 하셨는데.
아하! 내가 알아서 한다 하지 않았냐?
예, 알겠습니다.
아, 되게 깐깐하시네.
아니, 고래 갔다 오면 이걸 언제 마치라는 거야? 이런 젠장.
아저씨! 이 시까지 돌아오겠습니다.